이번에는 대칭이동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대칭이동, Symmetric transformation. Symmetric이라는 것은 거울에 비친 것과 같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X축, Y축이 있어. 이렇게 여기 Y축이 있고 X축이 있는데 X축에 대한 대칭이동은 어떻게 돼? 점이 여기 있으면은 여기에 대한 대칭은 이렇게 X축에 대한 대칭은 밑으로 가는 거지. 밑에 있으면 위로 가는 거고 서로 대칭 관계죠. 이때는 어떻게 돼요? 이쪽에 Y좌표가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야. Y좌표가 마이너스로 바뀌어. 함수도 마찬가지예요. Y좌표가 마이너스로 바뀌어. 이게 중요하죠? 평행 이동할 때는 이제 뭐 X축으로 움직이고 Y축으로 움직일 때는 함수인 경우는 어떻게 됐어요? 부호가 바뀌었죠. 근데 여기는 그런 현상이 없이 Y축만 이렇게 Y값만 마이너스를 해주면, Y축에 대한 대칭 이동은 이제 Y축에 대한 대칭은 이렇게 X가 부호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X만 마이너스를 해주면 돼. 이것도 함수도 X만 마이너스를 해주면 돼. 원점에 대한 대칭 이동은 엑스와이가 다 바뀌어. 이렇게 원점으로 바뀌니까. X도 바뀌고 Y도 바뀌고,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로 바뀌고, 함수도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로 바뀌어. 그 다음 직선 Y는 X에 대한 대칭 이동이지. 이게 이제 직선 Y인데 여기에 점이 있다가 여기에 대칭이니까 이렇게 직각으로 만나고 반대편으로 가는 거지. 그러면 이게 Y는 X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엑스와이가 바뀌는, 바뀌는 거지. 그래서 엑스와이가 와이엑스로 바뀌어. 함수도 마찬가지. 엑스와이가 와이엑스로 바뀌어. 여러분 대칭이동의 요 원리를 잘 숙지하고 있으면 어려운 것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직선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X축에 대한 대칭 이동이다 하면은 어떻게 해요? Y만 마이너스로 바꾸죠. 그러니까 X는 변할 이유가 없죠. Y가 마이너스 이 와이가 되고 이것도 변할 이유가 없죠. 이렇게 식이 되는 거죠. Y축에 대한 대칭 이동은 X만 바꿔주면 돼. Y는 내버려 두면 되고 상수도 내버려 두면 돼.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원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자승은 사가 있어. 원점에 대한 대칭 이동은 어떻게 돼요? 원점이니까 x가 마이너스 x로 되고 y가 마이너스 y로 되고. 그래서 이것을 정리하면은 이쪽은 x 마이너스 일의 자승, 이것은 그냥 y 자승 사 이렇게 돼요. 직선 y는 x에 대한 대칭 이동은 어떻게 돼요? x, y가 바뀌어야 되지. 그러니까 요 원에서 x와 y를 바뀌면 어떻게 돼요? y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x의 자승은 사 이렇게 되죠. 정리하면 x 자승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자승은 사 이렇게 돼서 이 왼편에 그림이 있잖아요. 요것이 파란 것이 요 원이에요. 근데 이제 y는 x란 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요 빨간 것이 되는 거지. 보면은 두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고 대칭인 걸 알 수가 있죠. 요 점은 이렇게 쭉 가서 요 반대쪽으로 가고, 요 점은 쭉 가서 이쪽 반대쪽으로 가고, 대칭인 두 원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대칭의 대칭 이동의 그 기본 원칙을 잘 숙지하고 있으면 어렵지 않게 문제를 접근할 수가 있어요.